오늘은 파리를 떠나는 날이에요. 파리에서 행복했던 이 박을 끝으로 오늘 저희는 스위스로 넘어갑니다. 짬내서 에펠탑을 낮에 제대로 보려고 아침 일찍부터 나왔어요. 호텔 근처에서 우버를 타고 에펠 근처로 갑니다. 일요일 아침이었어서 그런지 엄청 한산했어요. 떠나는 날 이렇게 날씨가 좋으니 더 아쉽더라고요. 빵의 나라인 프랑스에 와서 제대로 된 빵을 안 먹었어서 근처에 빵집을 찾아서 왔어요.
우와.
알록달록 다양한 종류의 페이스트리들과 빵들이 많았어요.
헉, 이거 뭐야?
이렇게 크게 만들어서 잘라서 파는 건가 봐요.
Bonjour.
크루아상과 초콜릿 크루아상 시켰어요.
And uh, one chocolate croissant.
먹을까?
어, 지금 이거 방금 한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Do you have espresso? Pay with the card?
Yes. You want sugar with the espresso?
No.
You want the receipt?
아, yes, please. Oui. <laughs> 다 나온 거야? 이게 다 해서 십일밖에 안 나왔어. 이게 맞는 거야?
뉴욕 물가에 비해서는 비싸다고는 생각 안 들었어요.
한적해서 좋다, 한적해서.
걷는 길 곳곳마다 너무 이뻤어요.
내가 에스프레소를 먹다니, 파리에서.
파리지앵이야? 홍진경 춤 하나 춰야지.
<laughs> 음.
에스프레소 원샷 후 본격적인 커피 마시러 스벅에 왔습니다. 아까 산 크루아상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근데 맛있다.
어, 여기 진짜 한적하다.
오늘 사람 진짜 없다.
어.
어?
와,
응.
야.
낮에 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에요.
잘 왔네.
잘 왔다.
사진을 안 찍고 갈 수가 없죠.
와.
진짜 무슨 엽서에서만 보던 그림 같아요. 하늘도 어찌나 이리 청량한지 모든 게 완벽했어요. 기념사진 찍을 만한 photo spot 찾는 중이에요. 일단 들고 있던 고프로를 내려놓고 사진 찍으려고요.
<laughs>
저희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셨는데 이분 인싸시네요. 공원 한켠에서 어떤 분이 에펠탑을 그리고 계시더라고요.
와, 진짜 잘 그리신다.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어요. 뉴욕에 센트럴파크가 있다면 파리에는 마르스 광장이 있죠.
파리지앵은 여기 앉아 바게트, 햄, 치즈와 함께 와인을 마시며 여유를 만끽하겠죠? 시간적 여유만 있었다면 여기서 피크닉하며 아름다운 풍경을 즐겼을 텐데 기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더 못 즐긴 게 너무 아쉬웠어요. 대신 눈에 많이 담고 왔답니다.
예쁘다.
호텔 가서 짐 싸고 체크아웃 후 기차역 가야 돼요.
어.
기차 시간이 타이트해서 짐 후딱 싸야겠어요.
어, 샹젤리제.
짐을 싸고 호텔 체크아웃 후 리옹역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떼제베를 타고 스위스 바젤역으로 갑니다. 티켓 예매는 약 삼 개월 전에 일 등석으로 예약했습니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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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저희 옆자리에 있던 아이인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안내 방송과 함께 기차가 출발했습니다. 가는 내내 너무 설레었어요. 날씨도 너무 좋고. 식당 칸 가서 맥주 사와서 풍경을 안주 삼아 한잔했어요.
어.
스위스 바젤역까지는 세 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이것저것 먹으면서 풍경 감상하면서 가니까 길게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스위스 가는 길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스위스는 도대체 얼마나 아름다울까 하는 기대감에 계속 설레었던 것 같아요.
나도 버킷리스트 하나 해도 돼? 해도 돼?
버킷리스트?
패러글라이딩.
과연 저는 버킷리스트를 이루는데 성공했을까요?
환상적인 스위스의 풍경을 한눈에 바라보며 패러글라이딩하는 모습과 매일매일 꿈속에 있는 것만 같았던 스위스의 미친 자연과 역대급 풍경들을 다음 영상에 열심히 담아보도록 할게요. 곧 만나요.